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원한 8월 한 달 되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꾹 눌러주세요. 그럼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얼마 전에 남편의 장례식을 치르게 된 30대 여자입니다. 헬스 트레이너로 몸 좋고 훤칠한 얼굴을 가진 연하 남편이었지만 결혼한 내내 함께했던 생활이 지옥이나 다름없이 괴로웠는데요. 뒷바라지를 해도 고마운 줄 모르고 본인이 잘난 맛에 취해 사는 것도 모자라 다른 여자와 바람까지 핀 남편이 사라지게 되니 오히려 마음이 편하네요. 그 과정에서 저는 상간녀에게 너무나 고맙다고 하며 절까지 할 뻔한 일이 있었는데 그 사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해요.
사랑스러운 울루님, 여보, 나 부탁이 있는데 닭 가슴살 좀 3팩 정도만 사다 주라. 먹은 게 시원찮아서 그런지 배가 좀 많이 고프네.
그걸 왜 나를 시키고 있어? 네가 사러 갔다 와.
에이, 나 밤에 돌아다니는 거 무서워하는 거 당신도 알잖아.
밤에 돌아다니는 거 무서운 건 나도 마찬가지인데? 그리고 무슨 요구를 할 때는 생각을 좀 하고 말해. 대만에 신혼여행 왔는데 닭가슴살을 대체 어디서 구한다는 거야? 먹을 음식이 있으면 내가 낮에 충분히 사두라고 했는데 왜 그러지 않고 이제 와서 나한테 부탁인지도 모르겠네.
나는 낯선 장소에 오면 잘 적응 못하는 거 알잖아. 그나마 멀쩡한 정신 가지고 있는 당신이 나 책임져줘야 하는 거 아니야?
솔직히 그만한 몸 가지고 밤에 돌아다니는 게 무섭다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야? 키운 근육이 다 아깝네.
내가 말했잖아. 웬 미친놈이 갑자기 내 허벅지 발로 걷어차고 갔던 일이 있었다고. 몸 연약하던 중학교 때라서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얼마나 무서웠는지도 말했을 텐데. 그때부터 트라우마 생긴 거 이해해준다고 할 때는 언제고 정작 배려할 때 되니까 이런 식으로 또 쪼아대는 거야.
신혼여행 와서까지도 네 뒤치다꺼리 할 생각은 없어. 아무리 내가 연상이라고 해도 엄마가 아닌 이상 적정선이라는 게 있는 거잖아. 나는 엄마가 아니라 아내라고, 아내.
말하는 거 보면 꼭 내 아침밥도 안 챙겨줄 기세다.
나 회사 다니고 있는 입장이고 당신은 오전 오후 스케줄 종종 뒤바뀔 때도 있다며. 아침밥 나 먹을 때 같이 먹는 거 아닌 이상 챙겨줄 이유가 없잖아. 게다가 당신 근손실 온다, 지방 커팅한다. 무슨 알아듣지도 못할 말들 하면서 식단도 꼼꼼하게 엄청 따지더만. 그걸 일반인인 내가 어떻게 다 책임지고 챙겨줄 수가 있겠어.
생각보다 안 어려운데 배울 생각을 안 하고 어렵다고 포기할 생각만 하냐? 어쩌다가 내가 누님 같은 여자랑 결혼을 했을까?
생각보다 안 어려우면 네가 해. 그리고 솔직히 내가 부탁을 할 때는 즉흥적으로 하지 말고 좀 생각을 하고 하라고 했잖아. 내가 당장 호텔 1층에 내려갈 때 필요한 거 있냐고 하니까 없다고 하다가 나중에 나 씻고 나와서 쉬려는데 또 부탁했던 거 생각나지?
와, 물을 때 바로 생각이 안 나는 걸 그러면 나더러 어떡하라는 건데?
누나 솔직히 나 정도 되는 연하남이랑 결혼했으면 이 정도는 고려했어야 하는 거 아냐? 몸 좋지, 얼굴 되지, 나 같은 남자면 떠받들어줄 생각을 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 트레이너 회원님 사이일 때는 온갖 아양의 애교까지 부리면서 나 챙겨주더니.
그때는 네가 이런 인간인 줄 모르고 있었으니까 그랬지. 하여튼 나는 닭가슴살 사러 가고 싶지도 않고 네가 그거 먹든 말든 못 챙겨주니까 알아서 해. 왜 이렇게 사람을 귀찮게 들들 볶는지 모르겠네, 정말. 결혼을 하기 전만 하더라도 남편은 몸도 좋고 잘생긴 얼굴을 가진 그야말로 멋진 헬스 트레이너였습니다. 성격이 활달한 데다 매너도 좋은 편이라서 헬스장의 여성 회원들 중에서도 노리는 사람들이 많았던 것으로 알고 있었는데요. 놀랍게도 남편은 밖에서의 성격과 안에서의 성격이 딴판이었죠. 결혼식을 준비할 때부터 신혼여행을 다녀올 때까지 이미 성격에 못난 점들이 완전히 파악되어 친정엄마에게 사기 결혼을 당한 것 같다 토로할 정도였습니다. 엄마, 아무래도 나 완전히 사기 결혼 당한 것 같아. 헬스 트레이너로 사람들 가르치고 나 운동 배우게 할 때는 그렇게 멋있었는데 집에서는 이런 찌질이에 게으름뱅이가 따로 없을 정도다 싶어. 신혼여행 갔다 오면 괜찮아지겠지 생각하고 참으려고 했는데 진짜 이혼이 답인가 싶을 정도로 이서방 나랑 안 맞아도 너무 안 맞는다.
원래 부부라는 게 평생을 같이 살아도 안 맞는 게 있는 법이다. 네 아빠 봐라. 화장실에서 부르는 거 스트레스 받으니까 그냥 나와서 말을 하라고 해도 한 번을 안 듣잖니. 또 무슨 놈의 술을 마신다고 하면 술 못 먹어서 굶어 죽은 귀신이라도 있는 것처럼 그렇게 폭주를 해대니 엄마 속이 다 타는구나.
엄마, 아빠 문제야 나도 잘 알고 있는데 지금은 사위 얘기 중이거든. 엄마 말대로 신혼여행 다녀오면 괜찮아질 줄 알았는데 요즘에는 더 심해지는 것 같아. 얼마 전에는 언덕 내려갈 때 자기 관절이 좀 아플 것 같다고 나보고 업어주면 안 되냐고 그러더라. 기가 막혀서 진심이냐고 화내니까 농담이었다면서 씩 쪼개는데 아주 속이 터져 죽는 줄 알았어.
잘생기고 몸 좋은 연하랑 결혼했다고 하면 세상 사람들 다 부러워한다. 그래도 말 안 듣고 얼굴이며 생김새까지 마음에 안 드는 사람보다야 네 취향인 쪽이 훨씬 더 낫지 않겠냐 이 말이다.
얼굴 뜯어먹고 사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화나는 일을 자꾸 만들면 얼굴에서 가장 안 좋은 부분만 눈에 들어온다니까?
네 아빠 얼굴 보고 사는 나는 그럼 어떻겠니? 지는 태연하게 술 처먹고 나서 토해놓질 않나, 침을 흘려놓질 않나. 집안을 난장을 만들어 놓으면 이게 남편이 아니라 원수다 싶을 때가 하루 이틀이 아니다. 그런데 술 때문에 시커멓게 된 얼굴 보면 내가 기분이 좋겠어?
엄마한테 말을 하면 맨날 아빠 못난 얘기만 하더라?
아빠가 그래도 엄마 끔찍하게 챙겨주는 사람이잖아.
그거 아니었으면 애초에 이혼했다. 하여튼간에 이서방이랑 결혼 쉽게 했다고 이혼까지 쉽게 하는 건 절대 반대다. 처음부터 잘 맞는 사람이 어디 있겠나 생각하고 묻어내질 때까지 일단 버티기라도 해보란 말이야. 정 안 되겠다 싶으면 이 엄마가 나서서라도 도움을 줄 테니까 걱정하지는 말고.
미안, 엄마한테 금전적으로도 많이 빚졌는데 이런 문제로까지 힘들게 해서. 엄마는 좋은 사람이었지만 조금은 보수적인 면이 있어서 제가 남편 때문에 받는 스트레스 때문에 이혼을 하고 싶다는 티를 내도 절대 그러지 말라고만 말씀을 하셨습니다. 참고 살다 보면 나아질 수도 있다고 하니 그것만이 정답인 줄 알고 살았습니다. 어린 남자와 결혼하는 것에 우려를 갖고 있던 부모님에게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드리기 싫다는 생각에 참는 쪽을 선택했지만 남편의 미숙한 모습은 날이 갈수록 나아지기는커녕 저를 힘들게만 했습니다. 너 이거 SNS에 뭐야? 여자들이랑 클럽 갔었어? 하도 친구들이랑 놀러 가고 싶다고 노래를 부르길래 허락해줬더니 이딴 짓을 뒤에서 몰래 하고 있었니?
친구들이랑 놀러 간 거 맞아. 그 친구가 꼭 남자친구만 있으리라는 법은 없잖아. 이성 친구들도 당연히 포함인 거지. 허락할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나 괜히 트집 잡으려고 이러는 거 아니야?
대회 준비며 바디 프로필이며 준비하느라 너무 빡세서 딱 하루만 놀고 오겠다며. 그날 너 외박했었던 거 기억하지? 그런데 여자가 끼어 있었다니까 황당해서 그런다. 내가 예민한 걸까? 네가 정신이 나간 걸까?
내가 정말 뒤로 뭐 이상한 짓 하고 다닐 거였으면 SNS에 사진 올리지도 않았어. 봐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고 떳떳하니까 올린 거지. 뭐 눈에는 뭐만 보인다고 오히려 그런 식으로 생각하는 쪽이 뒤로 이상한 짓거리하고 돌아다니는 거 아닐까?
너 지금 말 다 했어? 그럼 나도 회식하고 늦게 돌아오고 외박해도 상관없겠네? 네 말 맞다나 떳떳하면 아무 문제 없는 거잖아.
그건 아니지. 누나는 지금 나 엿먹이려고 일부러 그러려는 거잖아. 그런 사람이 아닌데 나한테 복수하려고 그러는 거니까 그건 인정 못하지.
진짜 답이 안 나오는 놈이다 너.
결국에는 신뢰 문제 아닐까? 내가 여자랑 놀아날 거였으면 솔직히 얼마든지 그럴 수 있어. 그런데 몸 관리도 하랴, 바디 프로필도 찍으랴, 요즘 내가 바쁜 거 알잖아. 대회까지 중요한 거 걸려있기 때문에 괜히 이런 문제로 스트레스 안 줬으면 좋겠는데.
스트레스 주면 뭐 어떻게 할 건데? 잘못 저지른 쪽이 미안하다고 하기는커녕 오히려 이딴 식으로 나오니까 황당하네.
나 완벽주의 기질 있어서 한번 망했다 싶으면 다 손에서 놔버리는 사람인 거 누나도 알잖아. 대회 준비에 지장 주면 그냥 나 몸 관리고 뭐고 폭식하면서 그냥 인생 막 사는 수가 있어.
그러든가 말든가. 그래봤자 네 몸 상하기나 하지. 내가 뭐 손해볼 거라도 있겠어?
그 말 후회 안 하지? 나 정말 폭식한다. 술에 치킨에 마구 먹어서 돼지 될 건데 그때 가서 후회해봤자 소용없어.
내가 너 결혼하고 나서부터 쭉 말했지. 어른이면 자기가 하는 말과 행동에 책임을 지라고. 그런 식으로 네 몸 망쳐가면서 떼쓰고 징징거리면 원하는 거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니? 난 네 엄마도 아니고 무조건적으로 너 돌봐줘야 하는 사람이 아니야.
알겠어. 무슨 말인지 잘 알겠으니까 앞으로 후회하지 마. 나는 분명히 경고했고 누나가 이 문제로 진심으로 사과한다고 해도 쉽게 용서 못하니까. 몸 관리하는 거 힘든 거 알고 예민해지는 거 알면서 먼저 건드린 사람은 누나야.
여자가 있는 술자리에 참여해서 놀아놓고서도 제게 오히려 뻔뻔히 나오고 자기 건강을 담보삼아 억지를 부리는 남편. 저는 더는 참기 힘들어 몸을 망가뜨리든지 말든지 마음대로 하라고 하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제게 성질이라도 부리듯이 그날부터 정말로 몸을 막 관리하기 시작했고 인생도 막 살기 시작했죠. 야, 집에 있는 치킨이며 술이며 먹었으면 치워야 할 거 아냐.
누나는 지금 그게 문제지? 내가 술이랑 맥주 날마다 먹는 건 미안하지도 않고?
분명히 말했을 텐데. 너 떼쓰는 거 받아주고 이해해줄 마음 없다고? 애당초 내가 사과를 해야 할 일인지도 모르겠지만 그거랑 무관하게 네 몸 망가뜨리면서 멍청한 짓 하고 있는 쪽은 너야. 언제쯤이나 되어야 정신 차릴 건데? 나랑 싸운 사적인 일이랑 헬스 트레이너 일이랑 결부시키는 게 프로야?
안 그래도 원장님이 나 헬스 트레이너 때려치우라고 하시더라. 나 기분 나쁘다고 표정 관리도 못해, 몸 관리도 못해. 그러는 게 무슨 헬스 트레이너냐면서.
그래서 뭐라고 했었는데?
안 그래도 그 새끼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잔소리만 많이 늘어나서 짜증나던 참이었어. 그래서 시원하게 그냥 때려치웠지 뭐.
미쳤니? 신혼집 장만하면서 대출받은 돈도 아직 잔뜩인데 일을 그렇게 멋대로 관두면 어떡해? 네가 무조건 신혼집은 좋은 곳에 살고 싶다고 해서 부모님한테도 도움받고 내 이름으로 대출까지 잔뜩 끌어다 썼잖아. 신혼여행도 최고로 좋은 곳에 묵고 싶다고 해서 그 비싼 호텔에 묵었고. 책임감이라는 개념이 너한테 없는 거야?
어차피 명의는 네 이름으로 되어 있잖아. 그러니까 사과를 하라고.
그래, 사과한다. 사과해. 여사친들이랑 놀러 다닌 건데 내가 이해를 못 해줬네. 미안, 됐니?
아니, 전혀 안 됐고 사과의 진심이 안 느껴져.
그럼 날더러 대체 어떻게 하라는 건데? 사과해도 소용없다고 하면 내가 뭘 해주길 바라는 거냐고.
진심으로 나한테 미안해할 때까지, 본인 잘못 확실히 깨달을 때까지 그냥 조금 더 혼나야 할 것 같네. 그리고 나 앞으로 여자들이랑 마구 놀러 다닐 거고 인생 더 막 살 거니까 그렇게 알아. 내가 얼마나 힘든지도 모르고 이해해줄 마음도 없는 누나한테는 내가 더 잘해줄 수가 없겠다.
미친 소리 하고 있네.
내가 지금 너한테 어떻게 더 잘해줄 수가 있는데?
나 사실 바디 프로필 찍으면서 대회 준비하는 동안 무리해서 어깨랑 손목 다친 일이 있었거든. 그런데 그거 누나가 알아보지도 못했잖아.
아픈지 전혀 몰랐으니까 아프다고 티라도 내든지.
물 갖다 달라고 할 때 짜증만 냈지. 나한테 세심하게 신경을 쓴 적이라도 있고. 평상시에는 아무렇지 않게 드는 물, 내가 끙끙거리면서 양손으로 들어 마시는데 왜 아프다고 물어보지도 않았어? 어디 불편하냐고 물어보기라도 했으면 내가 이렇게 맘 상하지도 않아.
그러는 너는 왜 말을 안 했는데?
누나가 알아줄 거라고 생각했으니까 말 안 했지. 그리고 지금 말하는 태도도 사실은 되게 어이가 없다. 내가 아팠다고 하면 아픈 줄 몰랐다면서 미안하다고 사과부터 해야 하는 거 아니야? 아픈 티를 냈어야 했다는 둥, 왜 말을 안 했냐는 둥. 지금 그런 거 따질 때야.
너 진짜 사람 피 말리는 타입이구나.
나이는 내가 어리긴 해도 엄연히 남편이야. 말할 때마다 너너 하면서 사람 하대하지 좀 말지. 내가 꼬박꼬박 누나 누나 해주니까 아주 지가 상전인 줄 아네? 너는 뭐 사람 아주 기분 좋게 해주는 타입인 줄 알아?
앞으로 집에서 지내게 됐으니까 당분간 집안일이랑 청소는 네가 알아서 해. 나보고 밥 차려달라는 소리는 하지도 말고, 알겠어?
와, 돈 때문에 태도가 이렇게까지 바뀌는 거야? 나 죽어서 사망보험금 타게 되면 아주 잔치를 벌이겠네. 이러려고 나 사망보험 들게 했어?
네 고모인가 하는 분이 보험한다고 하도 보험 들라고 부탁해서 너랑 나 서로 든 거잖아. 모든 상황 너 좋을 대로 유리할 대로만 해석하는 버릇 좀 고치지?
그래, 내가 귀신 돼서라도 네가 내 장례식 때 이런 태도인가 꼭 확인을 해봐야겠네. 앞으로 나 더 인생 막 살아줄 테니까 기대해.
본인이 아픈 걸 제대로 말하지도 않고 멋대로 화를 내는 것도 모자라. 그것 때문에 자신의 커리어와 건강을 아예 망가뜨리는 것이 저의 남편이었습니다. 이 못난 인간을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을 하고 있는데 남편의 못난 모습은 이것이 끝이 아니었죠. 버릇을 고쳐주려고 관심 없는 척하면서도 어떻게 하고 있나 늘 예의주시하고 있었는데 제 눈치를 보면서 몰래 누군가와 카톡을 주고받는 것 같더라고요. 잠이 든 사이에 그 내용을 몰래 확인해 보았더니 아주 기가 막혔습니다.
자기 요즘 건강 너무 신경 안 쓰고 폭식해서 나 걱정돼. 자기 할아버지도 건강 많이 안 좋아서 갑자기 돌아가셨다며. 건강 좀 신경 써야 하는 거 아닐까?
늙고 잔소리쟁이인 아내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폭식하는 거야. 자기가 나 걱정해주니까 멋진 모습 보여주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되네.
그년이랑 언제쯤 헤어질 거야? 지금도 물론 살 조금 통통하기만 하고 충분히 귀엽기는 하거든. 그래도 내가 기억하는 근육 빵빵해 핸섬한 모습으로 얼른 돌아왔으면 싶어서.
내가 부모님한테 내 입으로 이혼했다고 말하기가 힘들어서 그렇다고 했잖아. 자기도 설마 나 재촉하고 힘들게 하는 거야? 언제까지고 내 편이 되어주고 내 안식처가 되어주겠다고 해놓고?
아니, 아니. 울 자기가 늘 위안받을 수 있고 기댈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 내가 되고 싶은 건 맞지. 그런데 자기가 너무 고통스럽고 힘들어하는 게 안쓰러워서 그랬을 뿐이야. 내가 그 상처 다 보듬어주고 싶고 마음 치유해주고 싶은데 이렇게 남처럼 지내는 관계니까 안타까워서 그래. 절대 자기 재촉하거나 보채는 거 아니니까 스트레스 받지 말기. 알았지?
몰라, 나 기분 많이 안 좋아졌어.
그럼 우리 자기가 좋아하는 피자 한 판 보내줄까? 대신 그거 먹고 운동은 꼭 하기다.
그것도 생각은 해볼게. 사이즈 라지에 치즈볼 추가해서 시켜줘.
그래, 그래. 우리 자기는 지금 당장 살쪄도 돼. 지금도 충분히 예뻐.
만약에 나 이혼하고 우리가 결합하게 된다고 하면 늘 지금 같은 모습 유지할 수 있겠어? 결혼하고 나면 마음 변하는 사람들 많다잖아. 당장 지금 마누라만 해도 결혼 전에는 나 좋다고 아주 난리더니 지금은 잔소리꾼이 됐어.
내가 자기를 언제부터 얼마만큼이나 원해왔던지 얘기했잖아.
헬스 트레이너 하던 시절에 진즉에 나한테 고백하지 그랬어. 그럼 내가 자기 받아줬을 텐데.
조금 늦은 바람에 서로 마음에 들지 않는 배우자랑 맺어지기는 했지만 이제라도 늦지 않았다고 생각하거든. 덕분에 나 늙은 놈이랑 이혼하게 되고 위자료도 두둑하게 받을 수 있었잖아. 자기가 설령 일 안 하고 있다고 해도 내가 얼마든지 부양할 능력 되는 거 알지? 얼른 그 지긋지긋한 아줌마랑 이혼해버려. 내가 자기 인생 완전히 책임져 줄 테니까.
안 그래도 먼저 이혼 얘기 꺼내게 하려고 내가 한창 힘들게 하고 있는 중이야. 지 입에서 조만간 이혼이라는 단어 얘기 나오게 할 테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주라. 그래도 부모님 생각해서 내가 먼저 이혼 얘기 꺼내는 것만은 꼭 피하고 싶으니까. 나 보채지 않을 거지.
그래, 그래. 나야 늘 자기 편인 거 알잖아. 어이구, 우리 두부. 근육은 단단한데 아주 마음은 여려가지고. 내가 잔뜩 위로해 줄 테니까 조만간 또 집에 들러? 피자랑 치킨이랑 나랑 실컷 먹자. 알겠지?
뭐 하는 건지 누구인지도 알지 못할 상간녀는 남편을 달래가며 아주 왕자님이라도 된 것처럼 대해주고 있었는데 내용을 보니 남편이 제게 더 진상짓을 하는 이유가 제 입에서 이혼이라는 단어를 꺼내게 하려는 목적 때문임도 알 수 있었습니다. 당장이라도 이혼을 하고 싶었지만 남편이 원하는 게 그것이라면 반드시 참아야겠다고 생각이 들더군요. 저는 이혼에 유리한 증거들을 수집하며 적절한 시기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남편의 망가지는 몸을 보다 시부모님의 권유로 건강검진을 받게 되었죠. 위암 3기라는 결과는 아주 충격적이었습니다.
누나, 나 위암이라는데 이게 대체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다. 나 운동 그간 열심히 해왔고 살이 막 많이 찐 것도 아니잖아. 그런데 왜 이렇게 된 거야? 응?
항암 치료하면서 식이요법도 병행하면 괜찮다고 하셨잖아. 힘든 건 알겠는데 포기하지 말고.
내가 이 지경이 됐는데 누나가 할 말은 그것뿐이야? 나한테 미안하다는 말이 먼저 나와야 하는 건 아닌가?
그게 대체 무슨 소리야? 설마 너 위암 걸린 문제를 내 탓하려는 거야?
분명히 그동안 사과할 기회 충분히 줬고 시간도 줬잖아. 그런데 그것 때문에 자존심 상한다고 헬스 트레이너 일도 관두게 했잖아.
진심으로 하는 소리야?
나 폭식까지 하게 만들어서 위암 더 가속화되게 만들었잖아. 이게 대체 누구 잘못인지 정말 몰라서 물어?
암 걸린 사람한테 하기는 정말 미안한 얘기인데 난 너한테 미안할 게 정말 하나도 없어. 내가 트레이너 일 그만두라고 했니? 공과사 구분 짓고 나한테 상한 감정과 별개로 일 계속하라고 했잖아. 술이랑 야식 매일 먹는 것도 하지 말라고 분명히 말렸었고, 네 성에는 안 찼겠지만 미안하다는 말을 먼저 꺼낸 것도 나고.
그래, 내가 암이라는데 이 지경이 돼서도 자존심 챙기겠다 이거네. 누나는 정말 무서운 사람이다. 사람이 죽는 마당에도 자기 잘못을 끝까지 인정 안 하고. 그래, 내가 사라져줄게. 죽어줄게. 그러면 누나도 행복하지?
꼭 나만 좋은 것처럼 얘기하지 마. 나랑 결혼한 생활 내내 네가 피해자였던 것처럼 말하지도 말고. 너 바람 피운 것도 난 이미 다 알고 있었고, 너랑 결혼 생활이 내내 지옥이나 다름없었어. 뭐 하나 자기 손으로 하는 것도 없고 애처럼 징징거리기만 하는 남편이라서 괴로웠다고.
그래, 그런 남편이 사라져준다는 거잖아. 차라리 잘 됐네. 나 친구들이랑 술 좀 마실 거니까 그런 줄 알고 있어. 코 삐뚤어지게 마실 거고 나 죽은 뒤에야 소식 들을 수 있을 거니까 그런 줄 알라고. 아마 오늘이 내 얼굴 보는 마지막일 거야. 알겠어?
쏟아내듯 자기 할 말만 남기고 남편이 사라진 이후 얼마 되지 않아 상간녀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남편이 위암 걸린 사실을 모르는 듯 제게 정말 황당한 소리를 해오더군요.
안녕하세요, 아줌마. 아줌마 빚이랑 남편 빚 제가 대신 갚았어요.
당신 누구신데요? 누구신데 이렇게 빚을 갚아주시는 건데요?
나? 네 남편 여자친구지. 솔직히 눈치가 있으면 남편이 바람 피우는 것 정도는 알아야 하는 거 아냐?
너 내 연락처는 어떻게 알았어?
그런 건 대기 알 필요 없고 내가 오히려 하나만 묻자. 얼마나 남길 씨한테 관심이 없으면 바람 피우는 것도 모르고 있었니?
너 아주 뻔뻔한 년이구나. 끼리끼리 논다더니 그 말이 하나 틀린 게 없네.
아줌마랑 길게 얘기하고 싶지 않고 빚 갚아줬으니까 눈치 있으면 이혼해야겠지? 구질구질하게 위자료 소송이니 뭐니 해서 돈 더 뜯어낼 생각하지 말고. 사람이 자기 위장보다 많이 처먹으려고 덤벼들면 배탈 난다?
아이고, 정말로 제 빚을 다 갚아주셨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당장이라도 이혼해야죠. 제 은인이에요. 너무너무 고마워요.
너 약 먹었니? 배알도 없어? 나 네 남편이랑 바람난 여자라니까? 당연히 화를 내야 하는 게 정상 아냐?
내가 왜 화를 내겠어요? 꼴 보기 싫은 남편이랑 이혼하게 해주고 빚까지 대신 갚아주셨다는데.
거짓말이지? 남길 씨가 좋아서 그간 잔소리하고 괴롭게 들들 볶아댄 거잖아. 남길 씨 말로도 완전 집착 쩔고 사람도 못 만나게 하고 그랬다던데?
여사친이랑 술 마시고 여행 간다고 하는 인간인데 당연히 그렇게 하는 거 아닐까? 남자한테 눈이 멀어서 빚까지 대신 갚아준 여자라 그런지 사고가 지한테 좋은 쪽으로만 돌아가네.
야, 너 말 다 했어? 내 욕은 참아도 남길 씨 욕은 못 참아?
아이고, 그렇게 끔찍하게 좋아하는 남길 씨가 지금 무슨 상황인지는 알고? 많이 처먹어서 배탈 나는 건 내가 아니라 네가 죽고 못 사는 그 자식이거든?
알지. 마누라가 얼마나 시달리게 했으면 내 연락도 못 받을 정도로 마음이 괴로운 거. 매일 잔소리를 해대니까 속도 늘 안 좋다고 그러더라.
이게 또 헛소리한다. 속 안 좋은 건 위암 3기라서 그런 거야 이거사. 밤에 맨날 술 처먹고 폭식해서 건강이 정말 망가졌다고.
너 그게 무슨 헛소리야. 이게 질투난다고 아무 소리나 마음먹은 대로 짓거리네? 멀쩡한 사람을 암으로 만들면 천벌받아. 이 미친 아줌마야.
천벌 받아봤자 멀쩡한 가정 파탄 내려고 한 년보다 무겁겠니? 못 믿겠으면 네가 그렇게 죽고 못 사는 내 남편한테 확인해보든가. 어쨌거나 네가 갚아준 빚 고맙게 잘 누리고 이혼 위자료까지 두둑하게 챙겨서 새 출발할게.
거짓말이지? 남길 씨가 위암이라니. 무조건 거짓말이야. 어디서 이게 사람을 속이려고. 남길 씨 지금 어디 있는지 말해. 얼른 말하라고.
위암 3기라고 하니까 잘 간병해봐. 맛있는 거 못 먹으면 히스테릭해지는데 힘내고. 파이팅! 그런데 아마 같이 살기가 쉽지는 않을 거야.
야, 남길 씨 얼굴 봐야겠으니까 얼른 있는 곳 말하라고.
몰라. 어딘가에는 있을 테니까 네가 알아서 잘 찾아봐.
난 네가 갚아준 돈으로 이 집에서 잘 살고 있을 테니까 억울하면 찾아오든지.
만약 남길 시 위암이면 다 너 때문인 줄 알아. 내가 너 정말로 가만 안 둘 거라고. 알아?
그게 왜 내 잘못이니? 살쪄도 보기 좋다면서 몸에 해로운 거 계속 처먹인 네 잘못이지.
야, 닥쳐. 닥치라고.
네가 말 안 해도 그럴 거였어. 저는 이혼 소송을 통해 남편과 이혼 소송을 진행했고 불륜으로 인한 위자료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저와 헤어지고 상간녀와 재혼을 했던 남편은 1년 뒤 암으로 사망하게 되는 바람에 제게 사망보험금까지도 지급이 되었죠. 상간녀는 제게 사망보험금을 수령할 자격이 없다며 소송을 하겠다고 난리를 쳤지만 제가 계속 납입을 해온 계약자이자 수익자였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남편의 장례식에 찾아가 얼굴을 비췄더니 여기가 어디라고 찾아오냐며 통곡을 하다 아예 실신까지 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모든 게 자신의 잘못이고 업보이니 불쌍한 마음은 조금도 들지 않았답니다. 살아생전에는 제 속만 썩이던 남편은 집을 비롯해 제게 남기고 간 재산이 많은 편이라 할 수 있겠지만 이런 금전적인 이득을 떠나 절 괴롭게 만들던 사람이 눈앞에서 보이지 않으니 그것만으로도 행복한 요즘이네요. 사연 마지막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